조선왕조실록에서 찾아보기로 하죠. 거기 보면은 서기 1419년 세종 원년 2월 16일 당시 좌의정 박은이 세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전하, 한 가지 올릴 청이 있사옵니다.
무엇이요?
집현전을 되살려보면 어떨까 하옵니다.
집현전이라.
원래 그것은 중국 한나라 때부터 유래된 것이었고 고려 인종 때 도입되었으나 제 역할을 하지 못했사옵니다.
조선에 들어와 선대 왕들 때에서는요.
정종대왕 때 대사헌 조박이 고려의 집현전을 부활시켜 서적을 수집하고 강론을 하자고 건의했사오나 이루어지지 못했사옵니다.
그래서 그 집현전을 어찌 운영하면 좋겠소?
조선 전역의 문신들을 선발해서 집현전에 모아 문풍을 진흥시킬 수 있사옵니다. 근래 과거 시험도 그렇사옵니다. 문과는 어렵고 무과는 쉽다는 이유로 지나치게 무과로 몰리는 경향이 있사옵니다.
그건 그렇지.
그 역시 앞으로는 사서를 통달한 뒤에 무과 시험에 응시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오호, 과연 좌의정의 그 뜻이 참으로 아름답구리요. 그리하도록 합시다.
세종대왕은 박은의 제안을 흘려듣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해 12월 12일 세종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올해 초 2월 16날 집현전 설치 문제를 의논했던 바 어찌하여 그 후속 이야기가 없는 것이요?
그렇게 해서 집현전에는 10여 명의 유학사를 뽑아 날마다 강론을 하게 하고 그 이듬해 3월에 집현전의 기구를 대대적으로 개편하여 새로운 체제를 만듭니다. 워낙 학문에 큰 관심을 두었던 군주라서였는지 세종은 선비들을 몹시 아꼈다고 하지요.
어서 드시옵소서, 주상전하.
어서 드시옵소서, 주상전하. 쉿, 할 일들 하시오. 과인은 그저 한 바퀴 둘러보러 왔을 뿐이요.
예, 전하.
<clears throat> 이만 가보리다.
황공하옵니다, 전하. 좌의정은 들어오.
예, 주상 전하.
내 어젯밤에 집현전에 들렀었어.
예, 전하.
30명의 학자들을 둘로 나뉘어 번갈아 하루씩 걸러가며 숙직을 하도록 하면 어떻겠소?
그러하오면은 격일제이온데.
그렇지. 하루 걸러. 물론 학자들을 일부러 고생시키려고 그러는 건 아니요. 분시 학문이나 어려운 문제를 연구하는 데는 한밤중에 조용한 시간이 효과적이기 때문이요.
예, 전하.
대신 그만한 대우도 해줄 것이요. 판서급 벼슬아치들과 비등하게 해주면 어떻겠소?
참으로 황공하옵니다, 주상 전하.
<laughs> 우리 집현전 학자들은 누구보다도 호강한다는 소리를 듣게 하고 싶소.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전하.
어진 임금 아래 어진 신하라고 실제로 당시 판서급의 높은 벼슬아치들도 그것을 흐뭇하게 생각했다고 하는군요. 세종의 집현전 사랑이 깊은 만큼 학자들 또한 학문에 열중하기를 초인적이었다고 합니다.
주상 전하, 날이 밝아오고 있사옵니다. 그만 침소에 드시옵소서.
숙직하는 학자들도 있지 않느냐.
섣달 금음 추위에 옥체라도 상하실까 염려되옵니다.
내 걱정은 말래도. 여봐라, 김내관. 집현전 숙식방에 가서 춥지 않은지 들여다보고 오너라.